음, 역시.
내가 말했잖아.
대체 무슨...
제때 오긴 했는데 이젠 나가야 할 때야. 셋, 둘, 하나.
여긴 오래 못 버텨. 당장 느비예트 씨에게 가서 전해. 방어선이 곧 무너질 거라고.
어? 그럼 너희들은 어쩌고?
우린 그가 올 때까지 버티는 최후의 보루인 셈이지. 수문이 얼마나 버텨줄 것 같아?
그건 우리한테 달렸지.
수고하셨습니다. 지금부터는 제가 맡죠.
어?
혼자서 정말 괜찮은 겁니까?
괜찮습니다.
아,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건 역시 뭐 책임감이 강해서일 수도 있지만.
그럴지도.
예언에서 그러했듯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지도 모르죠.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. 한 종족을 가볍게 멸망시킬 수 있는 고대의 힘과 끝없는 재앙은 마치 분출하는 분노와도 같지요. 이번 심판은 너무 방대해서 판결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군요.